자, 아노말리에 가기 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자. 해보자. 나도 <laughs> 좀 바꿔보자. 이렇게 쉽게 뜨는 줄 알았다면, 쉽게 보이는 건 줄 알았다면 내가 여기 있구나. 가장 가까운 곳이 저긴가? 간다.
경고.
어!
항법 데이터 수신.
<laughs> 처음으로 만나는 함선인데? 어디 있지? 와, 그냥 아주 코를 박아버렸네? 너 이 자식! 버릴까봐, 어이? 무서워가지고 말이야. 내가 그렇게 쉽게 버리겠어? 쉽게 버릴 예정이긴 해. <laughs> 물론 쉽게 버릴 예정이긴 해. 근데 그래도 말이야, 어이. 일단 얘네는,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지 근데? 아, 이런 거구나. 뭐야! 야! 가! 여기 내 거야! 아이씨. 오지마 쌤! 이거 내 거임. 뒤진다. 탐내지마. 상용문자 입력.
어?
스캔하기. 예? 14, 3, 9. 뭐 어쩌라고. 아, 어디가 1번인데?
여기가 1번이겠지? 여기가 3, 9. 오오오오오오. 함선. 함선. 오, 야, 생긴 게, 생긴 것만 간지나게 생겼네? 그래도 일단 가져가야지. 가져가서 50만원이네? 이야, 씨. 난 너무 많이 무시했다, 니를. 가져가서 팔아야지. 자, 이러면은 저건가? 생긴 게 근데 아이콘이 함선처럼 생겼어. 근데 노획하기라는 말이 있는 거 보니까 쫓아오나? 들고 바로 튀어야 되나? 우와! 후후! 생긴 게 살짝 멋있긴 하네. 오! 아, 많이 멋있는데? 이야, 디자인 보소? 이야, B급이네? 아, 이거를 이제 또 S급을 뜰 때까지 돌리는 개념이구나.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어떻게 느낌인지 알았어. 일단 뭐야 이건? 내가 가지고 있는 거지? 어어. 아. <laughs> 아하. 아. 그냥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었구나. 가서 그냥 슬쩍 가져오는 <laughs> 그런 건 아니었구나. 어허.
아, 근데 여기를 보고 나서 우리 행성을 보니까 확실히 이상하다. 이게 부조화 행성일 텐데 왜 우리 집은 낙원 행성이면서 이런 것도 없으면서 부조화 행성이지? 이게 뭘... 아, 지키고 있구나. 아, 이거 가져가면 뒤지는 거잖아. 이거 깨야 되네. 반전 거울. 그럼 지금 보니까 한바탕 해야 된다는 소린 것 같은데? 얘네랑? 한판 뜨라는 소리 같은데? 한번 싸워볼까? 해보니까 펄스 스피터가 좋더라고. 일단 중형 미자공은 안 건드릴게요. 이거 건드리면 또 아유 아유. 어, 뭐야? 생물체가 공격을 하네? 공격하는 생명체 처음인데? 아, 맞네? 두 마리? 야, 이 새끼야. 내가 누군 줄 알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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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새끼가. 이거 깼는데 뭐 없음? 아야, 잠깐만. 뭐 안 줌? 뭐 들어왔나? 아, 들어왔네. 반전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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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근데 육식동물 있는 데서 살면은 진짜 귀찮겠다. <laughs> 나도 드디어 나도 제대로 된 우주선 오너가 되는 건가? <laughs> 이게 지금 맞는 거야? <laughs> 100단위가 아니잖아. 어? 나 얼마든지 센티널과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나 순간적으로 두 번 봤어. 갑자기 나 하루 종일이라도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니었네? 조화된 두뇌? 어? 조화된 두뇌가 없는디? 그러면?
함선에? 아, 이거 줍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나는 저것도 끼우고 다른 것도 끼워. 어? 어라?
어?
이야. 바이킨 모노리스. 군체와 서로 엮여있다. 두뇌 제공. 오호, 상태 온수남. <laughs> 이런 거구나. 함선 파밍이 이런 거구나. 한번 하면은 열심히 돈을 이것저것 진주 모아가지고 10만원 벌었다 오늘. 아, 나이스. 30만원이나 벌었어? 이 짓거리를 <laughs> 했는데 이거 한 번이면. 잠깐만, 누가 날 보고 있는 거니? 아, 야야야, 쳐다보지 마. 왜 이렇게. 아, 좀 내버려둬 나를. 이 눈앞에서 해도 되나? 이야, 뭐가 많다? 아, 근데 아예 다르다. 센티널 함선이라서 그런지 아예 다르네요. 비교. 차지하기. 오. 어? 가버려? 출진해버려? 내 함선. 잠깐만, 내 함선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자, 버프 쉘 빼고. 와, 가방칸. 미친 가방칸. 괜찮네. 그리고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있죠?
쌈뽕한데? 쌈뽕한데? 이 녀석. System all green. 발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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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뜨는 거 진짜 쌉간지나잖아. 이런 미친 거 아니냐고. 오, 한 줄 나오네 뒤에. 이야, 우주선 좀 멋있는데. 앞에서 좀 보고 싶은데 앞에서 어떻게 보냐 근데. 사진? 한번 확인해볼까? 어우, 멋있다. 하지만 한 컷은 제가 생각이 있거든요. 지금? 지금이 아니야. 지금이 아니야. 바로 우주정거장부터 가는 이유. 와, 개빠른 거 보소? 원래 이렇게 빨랐나? <laughs> 이거 플라시보 효과인가? 근데 이거 센티널로 들어가도 색깔 변경 이런 거는 집에 가야 되나 보네? 집을 한번 갔다 올까 그러면? 아! 색 변경이 원래 안 됐나? <laughs> 아! 파란색은 좀 제 캐릭터가 빨간색인데 파란색은 좀. 아, 루뱅은 파란색이 아닌데. <laughs> 근데 <laughs> 나는 언제나 타협할 줄 아는 남자야. <laughs> 줏대 없는 남자. 그게 바로 나야. 얼마든지 함선에 맞출 수 있는 남자. 그게 바로 나. 나는 함선에 맞추는 남자. 역시 남자는 블루지. 아, 블루. 아, 이거지.
하, 너의 이름을 내가 뭘로 해주면 좋을까? 이거는 좀 살리고 싶었는데 이거 안 살려지나 보네. 까비. First. 일단 first는 들어가야겠죠. First L 어때? 루뱅의 L을 따서 괜찮군. <laughs> 개구리인가? 이렇게 보니까 개구리네. 어쩔 수 없어. First 센티널? First 센티널. 하지만 L을 좀 넣고 싶단 말이지. 그 L을 어디 넣냐? First.L을 그대로 살려. <laughs> 포기하지 않고 살려버려 그냥. 어때? 아, 그럴듯하잖아. 기니까 뭔가 그럴듯해. 아, 어깨 펴고 들어가 이제. <laughs> 당당하게 어깨 펴고 들어가. 아, 뭐야 이 찬란한 기둥들은. 어이, 주차 공간 차지하지 말고 나와. 나 두 칸 써야 되니까. <laughs> 아, 나 두 칸 써야 되는데 이거 누가 여기 이런 주차를. 아, 따 찬란한 기둥들 많네. 차 좀 빼쇼. 오, 오. 벤츠가 있네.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3200만원? 오, 얼마야? 3500만원?